깨끗한 그릇. 디모데후서 2장 20에서 21절 말씀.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아멘. 사람들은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이나 재주가 많고 똑똑한 사람 혹은 인품이 뛰어난 사람을 가리켜 그릇이 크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일을 하거나 훌륭한 일을 하려면 그릇이 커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기 위해서는 그릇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깨끗한가 그렇지 않은가에 달려있다고 하셨습니다. 큰 집에 많은 종류의 그릇이 있듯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사람들의 모습도 여러 가지입니다. 재능도 다르고 인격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른 그릇들이 있지만 주인은 그 중에서 깨끗한 그릇을 사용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고 사용되려면 우리들은 거룩한 성품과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들은 늘 주인의 뜻에 쓰이기에 합당하도록 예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선한 사업에 쓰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귀히 쓰임받기 위해서 늘 자신을 비워 깨끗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십시오. 말씀으로 자신을 훈련하십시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도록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의 삶이 앞으로 큰 그릇이 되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 예비된 깨끗한 그릇이 되게 해주세요. 늘 준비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선한 사업에 사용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저를 나타내는 교만한 삶이 되지 말게 해주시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